점베하이 이타쿠입니다. 오늘 알아볼 컨텐츠는요, 메이플m 초보탈출, 바로 서버 선택과 서버 티어 정리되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제 임의적으로 뭐 인구수나 그리고 공카에 올라왔던 글들 정보로 토대로 제가 이제 티어를 만들어 놨어요. 이 티어표는 제 주관적인 티어표이기 때문에 너무 이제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마시고 이제 재미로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메이플m 같은 경우에 총 7개의 서버가 있죠. 근데 아케인 서버는 요번에 나온 서버기 때문에 번외편으로 뒤로 뺐습니다. 스카니아가 넘삽급으로 챌린저 급이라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 중간 루나가 다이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엘리시움, 크로아, 제니스, 유니온 같은 경우에는 그냥 불, 실, 골, 풀, 딱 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고만고만한 서버예요. 그래서 이제 크게 세 등분으로 나눌 거예요. 유니온, 제니스, 크리오, 엘리시움, 그 다음에 중간에 루나, 마지막 끝판왕은 스카니아 서버가 되겠습니다. 일명 시골 서버라고 불리우는 제니스, 유니온, 크로아, 엘리시움 서버 되겠습니다. 뭐 여기 4개의 서버는 그렇게 큰 편차들을 갖고 있진 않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조금 조금 유저수가 뭐 다르고 그 내에 있는 서버들도 조금씩 다르겠지만 얘네들은 거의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골 서버들의 장점하고 단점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당연히 한적해요, 서버 자체가. 왜냐면 인구수가 다른 타 서버에 비해서 좀 적기 때문에 아무래도 렉 같은 것 부분이 좀 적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친목 도모가 좋아요. 그러니까 어떠한 길드를 들어가거나 내가 다른 길드를 옮긴 거나 그 해당 길드에 소속이 되어 있을 때 아무래도 좀 좁다 보니까는 좀 챙겨주거나 그리고 막 알려주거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강합니다. 말 그대로 이제 가족 같은 분위기예요. 그 다음 이제 세 번째가 매크로하고 작업장이 적습니다. 일단은 이런 매크로나 작업장 하는 분들은 인구수가 많은 서버에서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벗어날 수가 있는 부분이 장점이 되겠고요. 아무래도 단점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들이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뭐 구하고자 하는 아이템이 이 서버에서는 하나인데 다른 도시 서버가 뭐 4개, 5개, 6개 차이가 날 만큼 편차가 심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친목도모, 똑같은 친목도모인데 말 그대로 가 JOT 같은 분위기라 제가 적어놨습니다. 그러니까 이 뜻이 너무 좁다 보니까는 다 알아, 사람들이. 얘가 어느 길드 들어가서 무슨 짓을 했고 뭐 어떻게 됐어. 그런 이런 사실들이 굉장히 쫙 퍼지게 됩니다. 야, 어떤 유저 뭐뭐 했더라. 야, 어떤 누가 누가 뭐뭐 했더라. 그렇기 때문에 <laughs> 이게 또 장점이자 단점으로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파티 컨텐츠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일일 퀘스트라든지 사냥 자체도 파티로 사냥하기 때문에 이런 컨텐츠를 매칭하는 데 있어서 시간이 좀 더 걸리는 게 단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이제 광역시 정도 되는 서버, 루나 서버고요. 얘 뭐 장점하고 단점은 그냥 그 시골 서버과 도시 서버의 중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망의 1위 서버, 일명 서울특별시 서버가 되겠습니다. 바로 스카니아. 일단 장점으로는요, 굉장히 북적한 서버예요. 서버 채널들도 많은 채널들을 가지고 있고 인구가 다른 서버에 비해서 거의 넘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앞전에 나와있던 서버 인원들을 다 합친 게 스카니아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굉장히 거래소가 활성화돼 있어요. 뭐 내가 어떤 아이템을 구매하고자 팔고자 했을 때도 그런 거래량 자체가 굉장히 높다. 그 다음에 파티 컨텐츠가 당연히 구하기 너무 쉬워요. 인원이 많으니까 파티를 하려는 인원들도 많고 그 파티를 매칭하려는 인원들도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아무래도 이제 단점 같은 경우에는 서버에 인구수가 많다 보니까 이런 렉 같은 게 많이 생길 수도 있어요. 지금 이제 5차 스킬까지 업데이트 되고 굉장히 많은 컨텐츠들이 이 메이플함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 렉 같은 부분도 예전에 비해선 많이 늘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작업장하고 매크로가 많다라는 겁니다. 아무래도 이제 메이플m 같은 경우에는 1대1 거래가 불가해요. 근데 요즘에는 그 리치 거래소를 통해서 거래가 어느 정도 가능하게끔 했는데 옛날에는 이런 1대1 거래 자체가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불법 프로그램을 사용해가지고 해당 아이템을 스틸한다거나 아니면 작업장, 말 그대로 이제 메소를 벌 수 있는 계정들을 여러 개 만들어서 하는 작업장들이 많다거나 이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최다 중국인들이 많은 서버가 될 거예요. 뭐 다른 서버도 중국인 플레이분들이 있긴 있는데 아무래도 이 스카니아가 이 중국인 유저분들의 이 수가 넘사급입니다. 그 다음 제가 번외로 비트코인 서버 아케인을 넣어놨는데 그 이유는요, 이 아케인 서버는 진짜 앞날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겁니다. 아무래도 이 아케인 서버 같은 경우에는 나온 지 6개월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다른 타 서버들은 4년 이상 5년 이상 됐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고인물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장점으로는 적절한 인구수, 왜냐면 이제 스카니아 서버를 계정 제한을 만들어 놔가지고 페파 나왔을 때 많은 유저분들이 이 아케인 서버로 이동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다른 서버에 비해서 고인물들이 적죠. 왜냐면 내가 새로 게임을 시작을 하는데 5년 전부터 시작했던 사람하고 6개월도 안 된 시점에서 시작한 사람하고 차이는 분명히 크게 날 겁니다. 그만큼 그 사람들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많은 현질도 필요하고 많은 시간도 필요하고, 하지만 이 비트코인 서버 아케인에서는 그런 부분이 더 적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오픈된 지 6개월도 안 된 따끈따끈한 서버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맛은 있어요. 뭐 지금 5차 스킬도 나왔고 최댐도 풀렸고 파프셋도 거의 풀려가는 단계에서 내가 차근차근 컨텐츠를 즐기고 클리어할 수 있는 성취감도 얻을 수 있는 게 장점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단점 같은 경우에는 이 아이템 자체들이 굉장히 귀하고 없고 메소 자체가 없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아이템 거래가 되기 위해서는 뭐 메소도 필요하고 아이템들도 필요한데 그 거래를 할 수 있는 메소 자체가 적기 때문에 메소 시세가 굉장히 비싼 편이에요.
두 번째로는 상위 파티에 대한 의존도가 되겠습니다. 다른 타 서버 같은 경우는 최고의 아이템 파프셋들이 많이 풀려있는 상태고 쉽게 구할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 하지만 이제 아케인 서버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아이템을 수급할 수 있는 부분이 현저히 적기 때문에 고과금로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클 수밖에 없다라는 게 이제 단점으로 들어가겠고, 세 번째로는 이 유저들이 언제 반토막이 날지 몰라요. 왜냐면은 이 아케인 서버의 유저들 대부수를 보면은 겨울방학 유저들, 파프 이벤트 유저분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아무래도 휘발성이 강한 유저들이기 때문에 이 유저들이 언제 반토막이 날지 모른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메이플 M에서는 왕중왕전이라는 이제 길드 대회 같은 거를 하게 됩니다. 각 서버별로 상위 길드끼리 붙여가지고 최고의 길드를 가리는 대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크로아 같은 경우에는 18회 우승을 했고, 그중 제일 많이 한 길드가 이제 꽃길 길드가 되겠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스카니아하고 제니스 13회씩 우승을 했고, 대표적으로 로켓 길드하고 눈속에 피는 꽃 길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루나 서버 같은 경우에는 1회 우승을 했고, 나무 서버가 대표적인 길드고요. 그리고 나머지 뭐 유니온, 엘리시움, 아케인 같은 경우에는 아직 우승한 길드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앞서 설명한 정보들과 이 왕중왕 우승 이 지표들을 보시고 내가 선택하는 서버에 있어서 많은 정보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타쿠가 이만큼 정보를 전달해 드렸고, 거기에 맞춰서 자기가 마음에 드는 서버를 선택하셔서 애정어리게 키우시면은 좀 더 메이플m을 즐겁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타쿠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I love you. 뿅!